저희 엄마가 긴 투병 끝에 일 년 전 돌아가셨습니다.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했지? 사부인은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야. 내가 사부인 몫까지 네 엄마처럼 잘 살펴주마. 이제부터 엄마 딸 하면서 살자. 네, 감사해요, 어머니. 시어머니는 돌아가신 엄마 대신 저한테 엄마처럼 잘해주시겠다고 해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얼마 후 혼자 있는데 시어머니가 대문 비밀번호를 누르고 저희 집에 들어오시는 겁니다. 어머니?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? 그리고 비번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? 아, 아범한테 물어봤다. 너 일주일 동안 회사 쉰다면서? 혼자 있으면 우울해지니까 나라도 같이 있어주려고. 네, 너무 마음 안 쓰셔도 괜찮은데요. 뭘? 내가 이제 엄마 딸처럼 살자고 했던 거 그냥 한 말 아니다. 딸이 힘든데 당연히 엄마가 와봐야지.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절 챙겨준다는 명목으로 저희 집에 거의 출근하다시피 오시기 시작했어요. 일주일 휴가가 끝난 후 제가 일하러 갔을 때도 계속 오시더라고요. 저 없는 사이에 집 청소도 하셨다는데. 어머니, 제 옷들 빨래하신 거예요? 그래, 옷장 정리해주려고 다 꺼냈지. 이거 다 드라이클리닝 맡겨야 되는 옷들인데. 괜찮아. 세탁기에 약하게 빨았으니까. 요즘 사람들은 쓸데없는데 돈을 많이 쓴다니까. 멀쩡한 제 옷들을 망가뜨려 놓으셔서 기가 막혔죠. 뿐만 아니라 냉장고 청소도 하셨어요? 어, 기왕 하는 거 싹 다 정리해야지. 그리고 앞으로 내가 자주 올 테니까 주방도 나한테 맞게 정리 좀 했다. 냉장고와 주방도 저한테 묻지도 않고 마음대로 물건 위치를 다 옮겨 놓으셨더라고요. 그 후 반찬이며 육아며 생활 패턴이며 일일이 간섭을 시작하신 겁니다. 처음에는 그래도 저러다 그만두시겠지 생각했었는데 점점 더 심해지시는 거예요. 여보, 요즘 어머니 때문에 나 너무 힘들어. 나한테 엄마가 되어주시겠다면서 자꾸 참견을 하시는데 엄마의 빈자리가 느껴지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한테 엄마가 또 필요한 건 아니란 말이야. 우리 엄마가 당신 생각해서 그러는 거잖아. 당신한테 잘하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엄마가 들으면 서운하겠다. 그래, 그건 아는데 우리 엄마는 오랫동안 병원 생활 하시느라 나한테 잔소리할 여력도 없었잖아. 원래부터 참견도 별로 안 하던 분이고 그래서 더 적응이 안 돼.
참다가 남편에게 털어놓았더니 좋게 생각하라고 해서 좀 더 참아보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얼마 후 시어머니가 저한테 엄마 딸 하자던 진짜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알게 되었죠. 넌 따로 나한테 줄 거 없어? 네? 생신 선물은 매번 이 사람이랑 같이 했어서 따로 준비한 건 없는데요. 뭐? 너도 참. 사부인 살아계실 때 엄마한테 생일 선물 따로 드렸을 거 아니야. 당연히 이번에는 나한테 따로 준비했었어야지. 우리 엄마랑 딸처럼 지내기로 했던 거 아니었어? 시어머니 생신날 늘 그랬던 대로 남편이랑 같이 선물과 용돈을 드렸더니 저한테 엄마 얘기를 하면서 따로 챙겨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엄마 노릇을 해줬으니 저희 엄마 몫만큼 더 받고 싶다는 뜻이었죠. 그럼 어버이날 곧 다가오니까 그때는 꼭 따로 준비해. 네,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더라고요. 그 일로 남편과 다퉜습니다. 무슨 소리야? 어버이날 용돈을 나눠서 드리자니. 어머니가 그러셨잖아. 당신이랑 나랑 따로 선물 준비하라고. 그러니까 반반 나눠서 드리자고. 우리 엄마 말은 그런 뜻이 아니잖아. 원래 줄 거에 당신이 따로 좀 더 준비하라는 거지. 그걸 누가 몰라서 그래? 우리가 그렇게 많이 드릴 만큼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엄마 핑계로 간섭만 하면서 왜 물질적으로까지 대접을 더 받고 싶으신지 모르겠다는 거야. 당신 말 그렇게밖에 못해? 누구 때문에 우리 엄마가 고생하는데. 고생? 누가 해달라고 했어? 나 그동안 말 안 하고 참았는데 어머니랑 쇼핑 나가면 항상 이것저것 사달라고 하셔서 좋은 마음으로 다 사드렸어. 근데 이젠 기념일에도 우리 엄마 몫까지 따로 받고 싶다고 하시니까 기막힌 거잖아. 제가 원한 것도 아닌데 마음대로 제 엄마를 자처해놓고 바라는 게 많으시니까 황당하더라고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얼마 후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. 어머니, 저 돈 좀 빌려주세요. 갑자기 돈은 왜? 요즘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퇴사자 신청 받고 있거든요. 이참에 그냥 일찍 그만두고 제 사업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. 무슨 소리야? 다른 일자리를 찾아봐야지. 그리고 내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래? 아가씨는 대출내서 빌려주셨잖아요. 저도 대출해서 빌려주세요.
대출? 엄마 딸 사이라고 하셨으면서 저는 안 돼요. 제가 힘들다고 하면 도와주실 줄 알았어요. 아니 얘가? 내가 널 자식처럼 돌봐주겠다곤 했지만 우린 엄연히 고부 사이인데 어디서 그런 말이 나와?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. 뭐? 어머니가 아무리 저한테 엄마처럼 대해주신다고 해도 저희가 진짜 모녀 사이가 될 순 없는 거라고요. 방금 어머니도 고부 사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왜 어머니가 필요할 때는 엄마 딸 사이고 필요 없을 때는 고부 사이가 되는 거예요? 그, 그건 앞으로 기념일에도 늘 하던 대로 할게요. 그리고 저 이제 괜찮아졌으니까 저희 집에 자주 안 오셔도 괜찮아요. 그랬더니 할 말 없으신지 아무 말 못 하시더라고요. 그 후 집 비밀번호도 바꾸고 남편한테 또 알려주면 가만 안 있겠다고 했어요. 시어머니한테 얘기를 전해들은 남편이 뭐라고 하길래 우리 아빠랑 부자 사이처럼 지내고 싶으면 계속 그렇게 하라고 했더니 조용해졌죠. 그렇게 받을 때만 저한테 친엄마가 되고 싶어 하시던 시어머니는 저와 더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. 진짜 엄마였다면 저한테 뭔가를 해달라고 요구하기보다는 하나라도 더 주고 싶어 하셨을 거예요. 시어머니와는 앞으로도 선을 지키면서 쭉 이렇게만 지내고 싶어요.